여러분, 세상에서 다리가 가장 많은 동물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혹시 다리가 너무 많아서 징그럽다거나 무서운 독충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잠깐 채널 돌리지 마세요. 오늘 소개할 이 친구, 알고 보면 절지동물계의 강아지라고 불릴 만큼 순하고 귀여운 반전 매력의 소유자입니다. 우리와 함께 생활하고 있는 millipede는 banana brown millipede와 rainbow millipede 두 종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yellow bumblebee도 있었는데 탈출하여 무지개 다리를 건넜고요. 오늘은 millipede의 배변이 많아져서 바닥재를 바꿔주고 있습니다. 바닥재는 부드러운 코코피트로 이번에 처음 바꿔줬습니다. 그전에는 발효 톱밥을 사용했었고요. millipede의 첫 번째 매력, 바로 환상적인 웨이브입니다. 흔히 지네와 혼동하시는데 지네는 육식성이라 빠르고 물 수도 있지만 millipede는 100% 채식주의자라 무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손 위에 올려놓으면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뾰족한 발톱으로 찌르는 느낌이 아니라 수백 개의 부드러운 붓이 피부를 간지럽히며 지나가는 느낌이에요. 마치 전동 칫솔의 진동 같기도 하고요. 이 묘한 중독성 때문에 한번 핸들링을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죠. 그리고 겁을 먹으면 이렇게 몸을 동그랗게 말아버리는데요. 이걸 spiral이라고 합니다. 단단한 등갑으로 자신을 보호하는 건데 이 모습이 마치 시나몬 롤케이크 같지 않나요? 멍하니 보고 있으면 심리적 안정이 찾아오는 물멍, 불멍에 이은 별멍의 최고봉입니다. millipede는 시끄럽게 짖지도 않고 털을 날리지도 않으며 넓은 공간도 필요 없습니다. 주식은 발효 톱밥이나 낙엽, 그리고 가끔 주는 오이나 애호박 같은 채소면 충분합니다. 흙을 분해해서 좋은 비료로 만들어주는 자연의 청소부 역할까지 하죠. 바쁜 현대인들에게 이만큼 손이 덜 가면서도 관찰하는 재미를 주는 반려동물이 또 있을까요? millipede의 종류는 정말 다양해요. 칠흑 같은 검은색이 매력적인 아프리카 giant black부터 노란색과 검은색 줄무늬가 힙한 bumblebee millipede, 달콤한 초콜릿 색을 띤 친구들까지. 그리고 크기도 다양하죠.
그런데 잠깐, 이 친구 얼굴을 보니까 딱 떠오르는 이름이 있지 않으세요? 어, 이거 시골 가면 냄새나는 그 벌레, 노래기 아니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밀리패드 MILLIPED는 노래기를 뜻하는 영어 단어입니다. 생물학적으로는 같은 친구들이 맞아요. 우리나라 토종 노래기는 크기가 작고 건드리면 아주 고약한 냄새를 풍겨서 해충 취급을 받죠. 저도 그 냄새 정말 싫어하는데요. 반면 샵에서 분양하는 millipede들은 주로 아프리카나 열대 지방에서 온 자이언트 종들입니다. 덩치가 커서 관찰하는 맛이 있고 성격은 훨씬 온순해서 냄새를 쏘는 일도 드물죠. 끝으로 millipede는 백악강 Diplopoda에 속하며 다리가 쌍으로 달려있다는 뜻입니다. 이 영상으로 millipede가 조금은 덜 무섭고 더 귀엽게 느껴지셨다면 성공입니다.